오늘은 꼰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꼰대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 때문에 자기 스스로 꼰대라 지칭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나를 멀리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내가 꼰대짓을 하지 않았나 한번 되짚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꼰대는 은어로 늙은이를 일컫는 말이자 학생들 은어로 선생님을 일컫는 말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권위를 행사하는 어른이나 선생님을 비하하는 뜻을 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기성세대 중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해서 자신보다 지위가 낮거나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이른바 꼰대에서 파생된 꼰대질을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의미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꼰대 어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번데기의 영남 사투리인 꼰대기가 어원이라는 주장으로 어, 번데기처럼 주름이 자글자글한 늙은이라는 의미에서 꼰대가 되었다는 설명입니다. 두 번째로 프랑스어로 백작을 콩테라고 하는데 이를 일본식으로 읽으면 꼰대가 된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이완용 등 친일파들이 백작, 자작과 같은 작위를 수여받으면서 스스로를 콩테라고 불렀는데 이를 비웃는 사람들이 일본식 발음으로 꼰대라 불렀다고 합니다. 즉 이완용 꼰대라 부르는 것에서 꼰대라는 말이 시작되었고 친일파들의 매국노짓을 꼰대짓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선 갈수록 세대 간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궁핍의 세대에서 풍요를 이룬 세대와 현재 곤궁한 세대의 환경 차이 때문일 수도 있고 이전 세대의 업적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세대 갈등을 조장한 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마음이 젊은 어른이 적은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 생각합니다. 어른들이 꼰대로 매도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꼰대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니까요. 저부터도 꼰대가 아닌가 생각하면 부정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꼰대는 속어여서 언론에서 피해야 할 용어지만 시도 때도 없이 등장합니다. 꼰대의 특징으로는 꼰대들은 나이를 따지는 나일리지로 무장돼 있고 어, 육하 원칙에 따라 who, 내가 누군지 알아? What, 네가 뭘 안다고? Where, 어딜 감히? When, 내 때는 말이야. How, 어떻게 그걸 나한테? Why, 내가 그걸 왜? 이 육하 원칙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왜 꼰대가 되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타의로 꼰대가 되는 경우. 본성은 그러하지 않은데 조직에서 문화가 그렇게 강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불행한 과거사와 인생사, 그리고 가정 내의 불화를 들 수 있을 겁니다. 인생사가 불행한 이들일수록 이러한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행동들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또는 아랫놈이 나를 깔보게 될까. 네 번째, 선민사상. 주로 고학력자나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보이는 태도이다. 다섯 번째, 구시대 사고방식 등에 대한 집착. 구시대적 사고방식에 빠져 아랫사람들을 보면 얘기 같다 하는 짓이 저게 뭐냐 욕을 하거나 불쾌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작정 옛날 사상을 모두 틀린 것으로 여겨서 혐오하지는 말자. 신시대 사고방식이 정의이고 옳다는 것은 다른 형태의 꼰대가 되고 똑같이 극단이 될 수 있습니다. 꼰대들이 할 수 있는 능력치. 첫 번째, 자기 일을 하급자에게 시키기. 두 번째, 쌓인 스트레스를 하급자에게 풀기. 세 번째, 술 강요, 음주운전 강요. 네 번째, 상급자에게 절대 복종과 하급자에게 복종 강요.
조언을 하고 그 뒤는 잊어라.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다. 조언을 해주고 나면 그것을 그냥 잊어야 한다. 조언을 한 대로 하기를 바라지 마라. 자신은 모르지만 남들은 당신을 꼰대라 생각하고 있을지 모른다. 문제는 조언과 꼰대질은 정말 백지장 한 장 차이라는 것이다. 나이가 많든 적든 누구나 꼰대가 될 수 있고 누구나 멋진 조언자로 남을 수 있다. 당신이 꼰대가 되지 않는 일곱 가지 원칙. 출처 한겨레신문 북닷컴 이준행 개발자가 기고한 글입니다. 꼰대가 아니라 어른으로 남을 수 있는 십 계명. 나이가 들면서 아래의 어른 십 계명을 실천하는 사람이 많다면 세대 간의 간극도 좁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새로운 것을 배우기를 즐긴다. 두 번째, 삼, 사, 일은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한다. 생각하고 말합니다. 세 번째, 한쪽에 기울지 않고 균형을 갖추려고 노력한다. 네 번째, 어떤 일에 대해 쉽게 판단하지 않고 소문을 쉽게 믿지 않는다. 다섯 번째, 은은한 감정을 유지하고 화를 참을 줄 안다. 여섯 번째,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양보하는 미덕을 실천한다. 여덟 번째, 자신의 언행에 책임을 지고 잘못을 인정할 줄 안다. 아홉 번째, 남의 이야기를 잘 듣고 포용할 줄 안다. 열 번째, 매사 행동거지에 젊은이들에게 모범을 보인다. 지금까지 저는 꼰대라는 주제로 자료조사와 정리를 하면서 새롭게 드는 생각은 기술의 변화 속도와 사람들의 인지의 속도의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물이 흘러가면 나룻배는 강물의 흐름대로 가면 크게 힘들지 않게 더 큰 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꾸로 올라가려 한다든지 지금의 자리를 유지하려 한다면 결국 자신의 에너지만 소비하고 강물에 휩쓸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서양 속담에 같은 강물에 발 두 번 못 담근다는 말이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 즉 기술의 변화에 따른 삶의 양태 변화와 사람들의 인지 변화를 따라가고자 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시대의 대물 취급받는 꼰대가 되는 것을 면할 수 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러한 사람을 네오사피엔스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산별적으로 올라와 있는 꼰대 관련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우리도 꼰대가 아닌 네오사피엔스로서 좋은 인간관계로 행복한 삶을 꾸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